뭐 다크서클 필러, 베이비 필러, 눈밑 꺼짐 필러라고 하는데 거기가 사실 한 부위가 아니고 크게는 세 부위로 나뉠 수 있습니다. 눈밑 애교살 바로 밑에 쑥 꺼져 있는 그 눈밑 부분하고, 그 다음에 이 눈 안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사선으로 내려가는 눈물 도랑, 눈물 고랑이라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앞광대 부분, 뭐 인디언 주름이라고 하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, 이 세 부분이 사람마다 꺼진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맞게 적절하게 시술이 되지 않으면 효과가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울퉁불퉁하게 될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. 뭐 다른 병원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세 부위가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으면 뭔가 울퉁불퉁하거나 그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거죠. 예를 들어서 앞광대가 꺼져 있는데 이 눈물 도랑하고 눈 밑 꺼진 부분만 해결하면 앞광대가 플랫하게 남아 있는다든지, 혹은 인디언 주름처럼 그 밑에 오히려 층이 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앞광대도 꺼져 있으면 반드시 앞광대를 같이 시술이 들어가야 되고, 이 바깥쪽 부분에 눈밑이 꺼져 있는 경우에는 이 눈물 도랑하고 앞광대만 해서는 이 요쪽 부분이 완벽하게 해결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까지 같이 채워졌을 때 다크서클이 효과적으로 개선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무엇이 필요한지, 그 세 부위 중에 어디가 필요한지, 전부가 다 필요하면 전부를 다 해야 되고, 한 부위만 필요하면 한 부위만 해야 되고, 그렇게 생각합니다.